이엑스아이디 노래인데요. 저희가 옛날에 한 번 췄다가 오늘 오랜만에 추게 되었어요. 엘아이라고 아세요?
예.
그거 출 거예요.
L I L I.
아니, 우리 다현이는 처음에는 되게 잘 말하는데 끝으로 가면 갈수록 부끄러운가요? 뭘 갑자기 아시나요? 이렇게 돼요. 다시 당당하게.
아시나요?
그렇지. <laughs> 너무 귀엽죠? 자, 그러면 엘아이 준비됐나요? 됐어요? 아직 준비가 안 됐나요? 왜, 왜 이러죠? 됐어요? 자, 엘아이 가보도록 할게요. 어? 아, 잠시만요. 시작!
밤에 대체 어디 연락해? 참 아는 여자 동생들 만나고 away. 내 친구가 널 길에서 봤대. 네가 내게 전화도 안 그때 거짓말하네 away. 나만 숨참을 모르는데 밤새 풀리지 않는 기분 때문에 그지 같아. 나 어떡해 어떡해 도저히 더는 참을 수 없는데. Baby I know I know I know 네 거짓말. 이제 네가 숨 쉬는 것도 싫어. 스치는 것조차 난 싫어. Baby I know I know 널 생각할수록 더 나를 더 미치게 만드는 너의 L I L I L I L I E 너 죽을 때까지 이렇게 살다가 지옥 가길 기도해. Go to hell go hell baby 너는 태어나지 말았어야 해. 나 어떡해 어떡해 미치도록 꼴도 보기 싫은데. Baby baby I know I know I know 네 거짓말. 이제 네가 숨 쉬는 것도 싫어. 스치는 것조차 난 싫어. Baby I know I know 널 생각할수록 더 나를 더 미치게 만드는 너의 L I L I L I L I E
와우!
박수 부탁드립니다. 와우.